와, 이거 저번에도 진짜 멋있는 분들 나왔는데 소방은 외모로 뽑는 듯 연예인 닮으셨어요.
아,
누구요?
누구?
키.
큰일 납니다, 이거. 진짜.
이번에는 이제 첫 에피소드였던 월급 이야기랑 최근에 또 소방공무원분들 모시고 촬영을 했었는데 거기에 달린 댓글을 좀 읽어보려고 하는데 특별히 저희가 그래서 소방공무원분
음, 음.
아, 네.
모셨거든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에서 소방공무원으로 일하고 있는 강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laughs> 자, 그럼 댓글 바로 한번 읽어볼까요?
자, 단순히 한 달 명세서를 볼 게 아니라 원천징수를 봐야죠. 이렇게 하는데 왜죠?
작년에 제가 세전으로 사천육백 정도였던 것 같거든요.
음,
세후로는 한 삼천팔백, 구백?
많이 떼가네요.
네, 원천징수는 다음에 한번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철우님이 최저시급 보장되는 건가요?
최저임금이 오르면서 구급,
얼마예요?
최저시급 팔?
구급 일 호봉, 이 호봉, 삼 호봉까지는 최저시급도 안 된다고 해가지고, 네,
아,
아,
최저임금 오르면서 구급 일, 이, 삼 호봉은 또 그만큼 더 오르더라고요. 거의 그 정도 받으실...
아, 음. 그쵸. 이럴 거면 편의점.
알바를?
<laughs> 농담, 농담.
네.
성과 상여금이랑 명절 떡값.
아, 수당.
음.
아, 일 년에 월급 외에 좀 추가로 받는 게 정근수당.
정근수당.
아, 맞아. 정근수당.
일월 달이랑 칠월에
일 년에 두 번.
칠월에.
근속연수에 비례해서 이제 정근수당
네.
아, 맞아.
나오고, 명절 두 번, 명절 휴가비 나오고, 성과상여금
명절 두 번, 상여금.
그리고 그럼 총 다섯 번 좀
한 번.
맞아, 맞아.
따뜻해지는, 마음이 좀
네, 그
음,
따뜻해지는.
달은 이제 좀 소방공무원 편 댓글로 넘어가 볼까요?
네. 많은 분들이 응원 댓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네, 일단, 네.
그쵸. 존경합니다. 응원합니다. 네.
존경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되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멋있죠, 멋있죠.
네. 아무나 할 수 있는 직업은 아니라고 김현기님께서 하셨는데, 교육과 훈련을 받는다면은,
네. 네. 아무나 할 수 있나요?
오,
아, 그럼요.
어.
네.
어.
이직 하신 <laughs>
아, 체력이 안 돼요. <laughs> 바로 떨어질.
삼천 원 이건 뭔 얘기예요, 근데?
땅 얘기고.
출동수당 얘기하는 것 같은데.
네.
출동수당이 삼천 원이에요?
화재 진압은 실제로 화재가 났을 경우에는 수당이 나와요. 한 건부터 나오는데, 구급이나 구조 같은 경우에는 네 건부터.
음, 나오고. 네 건 이상.
예. 그래서 그걸 환산을 해보면 아마 삼천 원 정도.
음,
그래서 이거는 조금 올려줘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와, 이거 저번에도 진짜 멋있는 분들 나왔는데 소방은 외모로 뽑는 듯 연예인 닮으셨어요.
아,
누구요?
누구?
키.
살.
큰일 납니다, 이거. 진짜.
어, 댓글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솔직히 소방관 엄청 편함. 하루 종일 놀고 먹고 자고 키키키키.
음,
<laughs> 뭐야 이게 진짜 이거
어,
진짜
악플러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뭘 보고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이제 대기실이라는 곳에서 이제 쉬다가 출동벨이 울리면 출동을 하는데, 네.
아.
이게 근데 반복이 되다 보니까,
음. 야간에 뭐 거의 뭐 대기를 많이 한다고 해도 야간에 근무한다는 것 자체가
네. 네.
맞아.
집에서 자는 거랑 뭐 거기 대기실에서 좀 쉬는 거랑은
완전 다르죠. 네.
맞아, 맞아.
다르죠.
맞아, 맞아.
이거 잘못했네.
아.
놀고 먹고 자고.
진짜 사명감을 가지고 현장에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이 보면 아마 진짜 되게 힘이 좀 빠질 거예요.
어, 그러니까요. 그럴 것 같아.
음, 그러니까요. 어, 소방관도 빨리 노조가 생겨 근무 조건을 개선시켜야 합니다. 이거 있는데 노조,
어? 오늘 생겼어요.
오, 네, 이제 칠월
어.
칠월 육일.
육일 촬영일이 칠월 육일인데 드디어 소방 노조가 출범을 해서 오늘 행사를 또 하기로 했습니다.
아, 예. 아, 네.
맞아요.
의미 깊은 날에 촬영을 또 하고 있네요. 우연히.
그쵸.
아, 이거는 저희가 약간 하고 싶은 말이기도 한데 댓글로 딱 남아있어요.
네. 네.
아, 진짜 위험한 순간이 많네요. 항상 애써주시는 소방관님 정말 고맙습니다.
되게 이입해서 읽어주시네요.
네, 저 감동 먹었어요.
감정 넣은 거 맞아요? 국어책 읽는 줄 알았는데?
<laughs> 어찌됐든 현장이라는 곳이 뭐 간단하게 교통사고 현장에만 가도 차들이 많이 지나다니는데
그쵸.
음,
이 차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 해서 위험한 상황이 되게 많이 있다.
어, 그러니까요.
그쵸.
출동했던 경험 중에 정말 위험했던 경험 뭐
네.
음.
있으세요?
모 연구소의 지하실 화재였는데요.
오,
소방관들이 좀 제일 걱정스러워하는 그 화재 장소가 지하실이에요.
지하.
아무래도 창도 없고 더군다나 전기가 공급이 안 되면은 정말
아,
아,
암흑천지거든요. 근데 소방관들이 진입을 하게 되면 소방 호스를 이제 가지고 가는데
네네.
음.
제가 선임자다 보니까 제가 앞에 가서 호스를 끌고 가서 탈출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호스를 붙잡고 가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근데 그 호스를 붙잡고 가라는 말이 호스를 이렇게 만지면서 가야 이제 입구를 찾을 수가 있거든요.
아.
음.
근데 호스를 붙잡고 간 거예요. 붙잡고 이렇게 가, 가버려가지고 거기서 혼자 고립됐던 적이
아,
어, 그럼 어떡해요?
있는데 배웠던 걸 활용해가지고 벽을 짚으면서 갔더니 다행히 이제 빛이 보이고 출구가 보여서 탈출했는데
그래서 어떻게 나왔어요? 오, 대박이다.
어.
무섭.
아, 이래서 패닉이 오는구나.
아,
음.
그래서 좀 더 훈련을 열심히 하고 경험도 많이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진짜 경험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경험이 진짜 중요합니다.
아, 위험하네.
일하면서 언제 목숨의 위협을 느끼세요?
술을 너무 많이 먹고 다녔네. 아, 소방공무원은 시험 승진, 시험 봐요?
아, 맨 마지막에 있다. 승진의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직렬과 마찬가지로 근속 승진 있고 심사 승진이 있고
아,
음.
또 시험 승진 제도도 있고
음.
음.
합니다. 네.
와,
소방공무원 분들에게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다음에 또 기회를 마련해서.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
승진이 안 돼요.
승진 오지게 적혀. 이거 여러 번 얘기하셨잖아요.
응. 저기 예.
그럼 이거 어때요? 승진 기회를 많이 음. 받기 위해서 한 십팔 급까지 만들어 놓는 거야. 조선시대처럼. 십팔 급, 십칠 급 계속 자주자주 올려.
차를 그만합시다. <laughs> 차를 그만 지금.